저는 올해 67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10년이 넘었지만 시어머니는 여전히 저를 며느리라고 부르십니다. 명절이면 어김없이 전화가 옵니다.
이번에도 내가 와야지. 제사는 내 손이 제일 반듯해.
남편 없는 집안의 명절을 제가 붙잡고 산다는 의무감으로 늘 그대로 해왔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좀 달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응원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며칠 전 시누이에게서 전화가 왔거든요.
올케 어머니 창고 정리하다가 동생 거 같은데 이상한 상자가 나왔어요. 올케 댁으로 보냈으니 확인해 봐요.
무슨 상자일까 궁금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불안했습니다. 택배가 도착했을 때 상자는 생각보다 작았습니다. 먼지가 수북이 쌓인 걸 보니 오래된 물건인 게 분명했습니다. 테이프를 조심스럽게 뜯어내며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과 누렇게 바랜 제사 명단이 들어 있었습니다. 사진 속엔 젊은 시절 제 남편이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옆에 낯선 여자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여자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의 표정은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을 만큼 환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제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제사 명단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작은 글씨로 따로 적힌 이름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박선희 1960년도에서 1989년도. 처음 듣는 이름이었습니다. 29에 세상을 떠난 누군가. 이 여자는 누구일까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사진 속 남편의 웃음과 박선희라는 이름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35년을 함께 살았던 남편이었지만 그 순간 저는 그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모르는 남편의 과거가 있었다는 사실이 가슴 한구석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며칠 동안 상자는 그대로 거실 탁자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앞을 지나칠 때마다 고개를 돌렸습니다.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궁금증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결국 다시 상자를 열었습니다. 명단을 천천히 펼쳐 박선희라는 이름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1960년도에서 1989년도 29. 제가 남편과 결혼한 해가 1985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여자는 우리가 결혼하고 4년 뒤에 세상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그때 문득 기억 한 구석이 스쳤습니다. 결혼 초 시어머니가 제게 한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 애 얘긴 절대 꺼내지 마. 그 애는 내 남편 인생 망친 년이야.
당시 저는 그저 옛날 여자친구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젊은 시절 누구에게나 있는 추억 정도라고 치부했습니다. 하지만 상자 안에는 더 많은 것이 있었습니다. 작은 종이 쪽지가 접혀 있었습니다. 박선희 제사 음력 3월 15일. 그 아래에는 작은 제기들이 조심스럽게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백자로 만든 작은 잔과 접시, 향로까지. 제사를 지낸 흔적이 분명했습니다. 시어머니가 30년 넘게 몰래 그 여자의 제사를 지내왔다는 것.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 시어머니가 며느리도 아닌 사람의 제사를 지냈을까요? 그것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몰래. 손이 떨렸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아니, 화보다는 배신감이었습니다. 35년 동안 저는 이 집안의 며느리로, 아내로, 어머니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모르는 곳에서 다른 여자의 흔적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시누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언니, 박선희라는 사람 알아요? 전화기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올케, 그건 어머니한테 직접 물어봐요.
시누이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는 것을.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밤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저를 사랑했을까요? 아니면 그저 시어머니가 정해준 결혼을 받아들인 것뿐이었을까요? 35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의문으로 가득 찼습니다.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진실을 알아야 했습니다. 남편의 방으로 갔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대로 보존해둔 공간이었습니다. 10년 동안 청소만 했을 뿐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낡은 책상 앞에 섰습니다. 책상 이곳저곳을 뒤졌습니다. 손잡이를 잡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천천히 서랍을 열었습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서랍 안에는 숨겨진 공간이 있었고 그 공간 안에는 낡은 서류 몇 장과 통장, 그리고 붉은 리본으로 묶인 편지 묶음이 있었습니다. 편지는 생각보다 두툼했습니다. 적어도 수십 통은 되어 보였습니다. 리본은 색이 바래 있었지만 정성스럽게 묶여 있었습니다. 편지를 꺼내 무릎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한참을 그대로 바라만 봤습니다. 이걸 열면 돌이킬 수 없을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알아야 할 때가 지나버렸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편지를 펼쳤습니다. 종이는 오래되어 누렇게 변해 있었습니다. 남편의 필체였습니다.
선희야, 엄마가 우리 헤어지래. 나는 약하다. 널 지킬 수 없어. 미안해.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후회와 자책이 가득했습니다. 날짜를 보니 1984년 가을이었습니다. 저와 결혼하기 1년 전이었습니다. 다음 편지들을 하나씩 펼쳤습니다. 시간 순서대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선희야. 오늘 선을 봤어. 착한 여자더라. 근데 내가 아니어서 마음이 무거워.
1985년 봄. 저와 첫 만남을 가진 날이었습니다.
결혼식을 올렸어. 모두들 축하해줬어. 근데 나는 내 얼굴만 떠올랐어. 신부 얼굴 대신 내 얼굴이 보였어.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 결혼식 날 남편은 다른 여자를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결혼 후의 편지들, 아이가 태어난 후의 편지들. 모두 박선희를 향한 그리움과 미안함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들이 5살이 됐어. 똑똑하고 착해. 근데 내 얼굴이 자꾸 겹쳐져서 제대로 안을 수가 없어. 미안해, 선희야.
저는 편지를 읽으면서 울었습니다. 제 아들이 5살이던 그때 저는 행복하다고 믿었습니다. 남편이 아들을 안아주고 웃어줄 때 우리 가족이 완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남편의 마음은 다른 곳에 있었던 겁니다. 1989년 봄에 편지가 나왔습니다.
선희야. 내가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어. 믿을 수가 없어. 이럴 거면 왜 널 포기했을까? 엄마 말을 듣지 말고 너랑 도망갈 걸. 이제 너무 늦어버렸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박선희가 세상을 떠난 해였습니다. 그 후에 편지들은 점점 더 절망적이었습니다.
살아야 하는데 사라지지가 않아. 아내도 아들도 모두 미안해. 나는 이미 죽은 사람이야.
마지막 편지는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한 달 전이었습니다. 손글씨가 흔들려 있었습니다.
선희야, 곧 너를 만날 것 같아. 조금만 더 기다려줘. 이제 곧 갈게.
편지를 다 읽고 나서 저는 한참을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35년 동안 함께 살았지만 남편의 마음은 단 한 번도 제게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시어머니가 선택한 며느리였고 남편에게는 의무였던 겁니다. 아이를 낳고 가정을 지키고 시댁 제사를 지내는 것. 그것이 제 역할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박선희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죽어서도 남편의 마음속에 살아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조차 그녀를 위해 30년 넘게 제사를 지냈습니다. 저는 무엇이었을까요? 그저 대신 들어온 사람이었을까요? 편지를 읽고 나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밥을 먹어도 맛이 없었고 잠을 자도 제대로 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낯선 사람이 보였습니다. 67년을 살아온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명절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김없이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준비는 다 됐지? 이번에도 네가 와야 해. 제사상은 내 손이 제일 낫거든.
익숙한 목소리였습니다. 10년 동안, 아니 35년 동안 들어온 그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어머님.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박선희가 누구입니까? 혹시 제사도 지내셨나요? 전화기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았니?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처음으로 흔들렸습니다. 상자를 받았습니다. 사진도 받고 쪽지도 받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쓴 편지도 다 읽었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 눈물은 이미 다 말라버렸으니까요.
미안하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그 애는 내 남편이 진짜 사랑한 사람이었어. 하지만 집안이 맞지 않았어. 가난했거든. 그래서 내가 헤어지게 했지. 내 남편을 위해서였어.
남편을 위해서요. 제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남편은 평생 불행했습니다. 저도 불행했고요. 어머님은 누구를 위해 그런 선택을 하신 겁니까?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한참 후에 겨우 말을 이었습니다.
그 애가 죽고 나서 내가 너무 미안했어. 그래서 제사를 지내기 시작했지. 속죄하는 마음으로.
속죄요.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쓴 웃음이었습니다. 30년 동안 몰래 제사를 지내면서 저한테는 시댁 식구들 제사를 강요하셨잖아요. 저는 뭡니까? 그저 며느리 역할이나 하는 사람입니까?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시어머니는 계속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과가 35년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올해는 제사 안 지내겠습니다. 제 목소리는 확고했습니다. 이제 그만두고 싶어요.
뭐라고? 내가 안 오면 누가 제사를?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당황스러워졌습니다. 시누이들이 있잖아요. 아니면 어머님 혼자 하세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이 집안의 며느리 노릇 못하겠습니다.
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니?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남편이 죽고 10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집안 사람이 아닙니다. 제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핸드폰이 계속 울렸습니다. 시어머니였습니다. 시누이들에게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제 선택을 지켰습니다. 며칠 뒤 큰 시누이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올케. 어머니가 박선 씨 묘지에 다녀오셨대요. 몸이 안 좋으세요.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순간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35년 동안 며느리로 살아온 습관이 저를 잡아당겼습니다. 달려가야 하는 거 아닐까? 하지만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시어머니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를 위해서 그 묘지에 가기로 했습니다. 박선희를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제 인생을 가져간 그 사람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묘지는 도시 외곽 작은 야산에 있었습니다. 찾기 어려웠습니다. 한참을 헤매다가 겨우 찾았습니다. 잡초가 무성한 곳에 작은 묘비 하나가 외롭게 서 있었습니다. 고 박선희지며 간단한 글씨였습니다. 묘비는 작고 낡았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최근에 다녀간 흔적이 있었습니다. 꽃이 놓여 있었고 잡초가 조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묘비 위에 작은 쪽지가 돌에 눌려 있었습니다. 바람에 날릴까봐 조심스럽게 올려놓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쪽지를 집어들었습니다. 시어머니의 필체였습니다.
선희야, 이제 그만 우리 가족들 좀 내려놔라. 내가 잘못했어. 내 인생도 망쳤고, 내 아들 인생도 망쳤고, 며느리 인생까지 망쳤구나. 내 죄를 대신 짊어진 내가 불쌍하다. 이제 좀 편히 쉬어라.
저는 그 쪽지를 읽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슬픈 눈물은 아니었습니다. 뭔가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시어머니도 남편도 박선희도 그리고 저도 우리 모두가 희생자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박선희 씨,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당신 대신 들어간 사람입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놓아줍시다. 당신도 저도 이제 자유로워집시다. 그렇게 한참을 앉아 있다가 일어났습니다. 뒤돌아 나오는데 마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묘지에서 돌아온 그날 밤 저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악몽 없이 잔 밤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유난히 밝게 느껴졌습니다. 일주일 후 시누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올케 어머니가 퇴원하셨어요. 올케에게 전하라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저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이제 내 인생 살아. 제사는 시누이들이 알아서 할 거야. 미안했다고 그리고 고마웠다고 전해달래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35년 만에 처음 들은 말이었습니다. 내 인생 살아. 제 인생이라는 게 있었나요? 저는 그동안 누구의 며느리, 누구의 아내, 누구의 어머니로만 살아왔습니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시댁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혼자 보내는 명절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신선한 공기가 들어왔습니다. 무언가 달라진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오랜만에 산책을 나갔습니다. 집 근처 공원이었습니다. 35년 동안 이 동네에 살았지만 제대로 걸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늘 바빴으니까요. 시댁일, 남편 뒷바라지, 아이 키우기. 제 시간은 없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산책하는 노부부, 뛰어노는 아이들, 책을 읽는 청년. 모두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깨달았습니다. 저도 이제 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요. 햇빛이 따스하게 얼굴을 비췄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타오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불꽃이 켜진 건 아니었지만 오래된 의무가 억눌린 감정이 살지 못한 시간들이 조용히 타올랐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봤습니다. 67세의 여자가 보였습니다. 주름이 깊었지만 눈빛이 달랐습니다. 처음으로 제 눈에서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며느리도 아니고 아내도 아니고 그저 저였습니다. 서랍을 열어 새 공책을 꺼냈습니다. 첫 페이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의 인생 67세부터. 늦었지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고 싶었던 것들, 가고 싶었던 곳들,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씩 적어 내려갔습니다. 이제 저는 며느리가 아닙니다. 단지 제 이름으로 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67년 만에 제 인생의 제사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진짜 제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